자, 자, 제이슨킹 수학입니다. 몫과 나머지 A를 B로 나눴지. 몫을 Q, 나머지를 R이라고 하면
네.
이 나누는 수가 예를 들어서 칠이었어. 그러면은 나머지는 영, 일, 이, 점점점 육까지 나와 안 나와?
나와요.
칠로 나눴는데 나머지가 팔? 그러면 안 되지. 덜 나누는 거지.
네.
음. R이 영이라는 것은 뭐야? 나누어 떨어진다고 하는 거야. 나 떨. 그 다음에 A equal B 곱하기 Q일 때 A는 B의 무슨 수? 배수. B는 A의 무슨 수?
약수.
그래서 십이는 삼 곱하기 사다 그러면 십이는 삼의 배수도 되고 사의 배수도 되지.
네.
삼은 십이의 약수가 되겠지.
네.
그 다음에 배수 판별, 판정법 매우 중요해. 어떻게 하면 배수를 빨리 알 수 있을까? 끝자리 수가 영, 이, 사, 육, 팔이면 이의 배수가 되겠지.
네.
그럼 삼의 배수는 어떻게 알아?
삼의 배수 나머지 두 자릿수가 아니나?
아니지. 각 자리, 각 자리
숫자의 합이 삼 배수.
수의 합이 일, 이백삼십 네모가 삼의 배수가 되고 싶다. 그럼 나올 수 있는 게 뭐야? 일, 사, 칠이 돼야겠지. 왜냐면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일이 육이니까 삼의 배수잖아.
음.
그 다음에 사의 배수는 뭐야?
끝에 두 자릿수가 영이거나
음. 영, 영이거나 사의 배수. 응?
네.
영도, 영은 모든 수의 배수야, 그지? 그럼 오의 배수 제일 쉽지. 풀 가치가 없지. <laughs> 끝자리, 끝수가 영 아니면 오지.
<laughs> 네.
육의 배수는 알 수 있어, 없어?
이 삼의 배수.
이의 배수 and 음, 공통적으로 만족시키는 거지. 칠의 배수는 그냥 나누는 게 편해. 네, 팔의 배수 끝 세 자리 수가 팔의 배수면 돼. 왜? 천 자체가 천 나누기 팔이 몇이야?
백이십오.
백이십오니까 천 이상은 어떻게 볼 필요가 없는 거지. 오케이?
네.
구의 배수는 또 각 자리, 에?
음.
수 합이 구의 배수가 되겠지.
네.
그 다음 거듭제곱이라는 것은 뭐냐? 이를 세 번 곱하면 귀찮으니까 조그만 글씨로 삼이라고 써.
이 세제곱. 네.
이 조그만 글씨를 뭐라 그래? 지수. 얘를 뭐라 그래? 밑에 있다고 그랬어. 밑.
네.
그러면 소수, 소수하고 일하고 합성수가 있지, 수는.
네.
소수는 약수가 자기 자신하고 일밖에 없는 거야.
네.
그러니까 이, 삼, 오, 칠, 십일, 십삼 이런 거 나와 안 나와?
나와요.
일은 혼자 있는 거고, 합성수는 이거 말고 다지.
네.
사, 육, 팔, 구, 십, 십이.
육.
오케이?
네.
그러면 일은 소수야 합성수야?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닌 거지. 그럼 모든 소수는 홀수다. 맞아 틀려?
틀렸어요.
왜? 이가 있, 유일한 짝수인 소수야.
이는 네.
에?
네.
소수의 약수는 두 개다. 맞아 틀려?
맞아요.
맞아요. 합성수의 약수는 세 개 이상이다.
맞아요.
맞아요. 그 다음 소인수 분해라는 건 뭐야? 소수의 곱으로 나타내는 거지.
네.
예를 들어서 백이십팔을 소인수 분해해봐. 생각나는 거 아무거나 사 곱하기 삼십이 아무거나 생각나는 걸, 나는 걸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쪼개는 거야.
네.
십육 곱하기 이.
이.
뭐야, 이게밖에 없잖아. 이가 일곱 개잖아. <laughs>
<laughs>
육십삼.
칠 곱하기 오.
그러니까 삼의 제곱 곱하기 칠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해도 돼. 초등학생들이 하는 방법. 백이십 이렇게 이, 육십.
맞아요, 맞아요.
난 이게 너무 지겨운 거야. 그래서 나는 어떻게? 그냥 십이 곱하기 십을 하고, 십이는 사, 삼이고 얘는 이, 오지.
네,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오.
그러니까 이가 한 개, 두 개, 세 개 있지.
아, 네.
훨씬 빠르지. 이렇게 가자는 얘기야.
네.
그럼 예를 들어서 백이십의 약수는 몇 개 있냐 이거지. 몇 개 있을까? 하나씩 다 써? 일, 이, 삼, 사, 육, 칠 안 돼.
사, 오, 육,
팔, 거꾸로 가. 육십.
사십, 삼십, 이십사, 이십, 십오, 음, 십이.
거의 다 왔어. 그러면 십. 끝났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열여섯 개 있어 없어?
있어요. 오십오.
아, 여기 십오가 있었나?
네.
육, 팔, 십, 십이, 십오가 있었구나.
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여섯 개 있어 없어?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하나씩 쓰기 귀찮잖아.
네.
그래서 이의 삼승 곱하기 삼의 일승 곱하기 오를 이용하는 거야. 삼승이니까 이의 영승도 되고 이의 일승, 이의 제곱, 이의 삼승 나와 안 나와? 그러니까 네 가지가 되지.
나와요.
여기는 일 되고 삼 되니까 두 가지 나오지. 얘는 일 써도 되고 오 써도 되니까 두 가지 나와 안 나와?
이렇게 열여섯 개가 있는 거야.
네.
그러니까 이의 알파승, 삼의 베타승, 오의 감마승의 양의 약수, 약수의 개수, 양의 약수야.
네.
음수, 음수의 약수는 생각하지 않는다. 뭐 알파 플러스 일, 베타, 베타 플러스 일, 감마 플러스 일 개 있는 거지.
네.
그 다음에 양의 약수의 총합도 있어. 그래서 십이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지. 양의 약수의 총합은 어떻게 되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이의 제곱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네. 어.
그러니까 A의 알파승, B의 베타승이다 그러면 양의 약수의 총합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네.
왜냐하면 이거 전개하면 다 나오지. 전개하면 이거 전개하면 몇이야? 일 나오지.
네.
그다음 이렇게 하면 삼 나오고 십이 약수가 계속 나오고 있잖아. 이, 육, 사, 십이 다 십이 약수 나, 나와 안 나와? 그럼 이걸 다 더하면 어차피 이거 곱한 거랑 똑같은 거야.
나와요.
그래서 공식이 나오고 양약수의 곱, 곱도 할 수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응용 문제 할 때 하면 되고.
네.